약학과가 무엇일까? Mybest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꿈구두 교육에서 알려드릴게요. 의약학 계열의 약학과에서는 의약품의 연구, 개발은 물론 실제 환자에게 적용되는 임상에 대한 이론과 응용도 공부하게 됩니다. 약학은 국민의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응용과학 분야로 기초과학뿐만 아니라 생화학물질도 연구하게 되는 종합생명과학입니다. 약학과와 비슷한 학과는 약학과, 제약학과, 한약학과가 있어요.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 사회에 대한 윤리의식과 사명감을 갖추고 있다. 약이 어떻게 몸에 작용하는지 궁금하다. 질병의 예방과 치료, 빠른 회복에 관심이 많다. 필요한 적성은 물리, 화학, 생물 등 자연과학에 대한 흥미와 소질, 약물을 다루는 데 필요한 침착함과 꼼꼼함, 실험에 대한 인내력, 약학 지식을 위한 논리력이 필요해요. 진출직업 분야는 약사, 약학연구원, 의약품영업원, 의약품화학공학자, 보건복지부, 환경부, 식품의약품안전청, 국립보건원, 환경연구원, 연구소, 제약업체, 화장품 제조업체, 식품업체, 개인약국, 대형약국이 있어요. 권장도서는 정의란 무엇인가, 약창춘추, 약사가 말하는 약사, 새로운 약은 어떻게 창조되나, 뇌약, 구체 과학은 내 몸을 알고 있다 등이 있어요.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 과학탐구실험반, 생명탐구반, 보건교육, 환경교육, 돌봄활동, 자선봉사활동 등. 약학과 이 과목은 꼭, 일반 선택 과목은 화학 일, 생명과학 일, 진로 선택 과목은 진로영어, 화학 이, 생명과학 이, 보건, 전문교과목은 고급화학, 고급 생명과학, 화학실험, 생명과학 실험을 공부하면 좋아요. 자료 문의는 꿈구두 교육 홈페이지, 더 많은 문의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를 참고하세요.